민하, 지금. 어?
저긴데? 그래, 그러면은 와우. 여기 아니야? 여기 입구야? 이쪽으로 가자. 여기가 지퍼 있으니까 여기가 입구 아니야?
민하, 아빠 어디 갔어? 아빠? 아빠? 아빠 어디 갔어? 어? 아빠다. 왜 심각해? 빵 다 먹어서 심각해? 이건 언제 먹을 거야? 이거 묻은 거는. 자. 민하 먹방을 보여줘. 맛있게 먹어야지. 맛있게 먹어봐. 엣지 있네, 손가락. 한 손에도 쥐어줘요. 자. 민하 먹고 싶어요? 음? 민하 먹고 싶은 거 먹어. 민호이는 거의 다 남기잖아, 민하야. 집에 있어, 우유. 기특하군. 어. 빨리 청소하세요. 아이, 잘하네.
Nope.
응, 응. 자, 봐봐. 엄마가 한 손으로 하니까 잘 안 돼요. 자, 어디다 놓을까? 여기다 놓을까? 여기다가 이렇게 해갖고, 그래. 이렇게 해봐. 먹어보세요. 엄마, 엄마 손. 응. 여기다가, 어? 다 들어갔는데, 우와! 박수! 자, 이렇게 해서, 어머. <laughs> 너무 재밌어. 볶음. 애기 맘마 먹어요. 숟가락. 우와. 헉, 진짜 잘 먹네? 천천히 먹어요, 천천히.
잘 먹어. 아, 음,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.
이게 다 뱉었잖아. 맞아? 그렇게 힘으로 하면 안 돼, 민하야. 이렇게 들어서. 승질나? 또 차에다 실을 거야? 응. 차에다 싣고 어디 갈 거야?
아, 맞아. 당근 걔랑 연락하고 있었는데 오늘 여덟 시 이후에 만나자고.
어, 격정적이신데? 음! 뭐야? 옷은 왜 이래?
누가 이렇게 했어? 치우, 치우는 거야? 다 치웠어? 고마워.
안녕히 가십시오.
근데 난데 이거.
어디 갈 거야? 가방 메고 어디 갈 거야? 민하야, 가방 맸어? 응, 아이 잘해. 응? 짜장이야 역시.
와우.
응? 우와! 잡았어? 민하가 잡았어?
우와! <laughs> 이번엔 라이언이야? 누구, 누가 더 좋아? 어머. 음, 얜 좋아? 안 이뻐? 왜 엄마한테 던져? 다시 던져봐. 어이구야. 엄마 아야야야 했어. 엄마 미안해 해줘. 엄마 미안해. 왜 깜짝이야. 쿠키 떠서 누구 줄 거야? 민하야, 숟가락으로 먹자. 우리 숟가락으로 먹자. 숟가락으로 먹어요. 숟가락으로 먹어요.
되게 집중해서 봐.
엄마 밥도 먹어? 아이, 고마워. 음, 고마워. 응, 자, 이것도 넣어. 그건 좀 커? 해놔. 어이, 기특해라. 어이, 기특해. 자, 자. 한 번에 넣을 거야, 이제는? 괜찮아?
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집 초토하다. 나 오늘은 대청소해놔. 나 안 먹는데, 만두가? 티가 안 나네.
민하 씨 뭐 하세요? 아, 내가, 아이고. <laughs> 다 떨어졌어, 민하야. 그거 말고.
아침부터 이걸 태워달란 말이에요? 네? 으.
정말 아침부터.